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해야 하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예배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귀하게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기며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3장 16절에서 24장 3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23장 16절에서 24장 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의 전에 그들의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또 문지기를 여호와의 전에 열어두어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같이 읽습니다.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으니 자녀를 낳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 여호야다라는 사람의 주관하에 아달랴라는 악한 여인을 축출하고 요아스를 왕위에 세우는 과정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내용을 이해하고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 살펴본 것처럼 남유다의 4대 왕이었던 여호사밧은 선한 임금이었습니다. 그러나 북왕조 이스라엘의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의 집안과 정략 결혼을 하고 동맹을 맺어서 나라의 안정을 지키려는 죄악을 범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의 결과로 여호사밧이 죽은 뒤에 남유다는 커다란 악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역대하 21장부터 이어집니다. 먼저 여호사밧의 아들인 유다의 제5대 왕 여호람은 아합의 딸인 아달랴와 결혼한 후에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매우 악한 악영향을 남유다에 끼치게 됩니다. 역대기 기사를 보면 남유다의 왕들의 기사들이 있는데 이 여호람만이 유일하게 악한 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며 살았는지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악을 행하다가 남유다의 큰 위기를 맞이하게 만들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창자의 병이 들어서 결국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유다의 여섯 번째 왕으로 아하시야라는 사람이 왕으로 오르게 되는데, 이 아하시야라는 사람은 42세 때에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어머니였던 아달랴의 악한 영향을 받아서 그의 아버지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왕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그의 통치 아래 남유다는 결국 파경의 지경에 도달하게 됩니다. 여호사밧 시대까지 왕성했던 남유다가 이 두 왕의 시대를 거치면서 큰 위기를 맞이한 거죠. 그리고 이 아하시야가 죽자마자 그의 어머니였던 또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라는 이 약한 여인은 나머지 다윗의 자손들을 모두 죽이고 자기 스스로 왕권을 차지해서 남유다의 7대 왕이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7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하는데 남유다와 북왕조 이스라엘 전체 역사 속에서 이 여인만이 유일한 여왕으로 통치를 합니다. 그는 남유다를 통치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에게 너무나도 악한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녀의 이름이 여호와께서 괴롭게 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녀가 통치하는 기간 동안 그녀의 이름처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녀를 따라 악을 행했기 때문인 거죠. 이때 하나님은 한 사람을 준비시켰습니다. 그 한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요아스를 성전에 숨겨서 몰래 보호하던 대제사장 여호야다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아달랴가 남유다를 다스린 지 7년째 되던 해에 비밀리에 일을 꾸며서 요아스를 다시 왕으로 등극시키고 아달랴를 제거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의 내용이고, 이제 오늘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눠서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주도로 왕위에 오른 남유다의 제8대 임금인 요아스 왕의 즉위와 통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에서 19절 말씀을 보면 여호야다가 혁명을 통해서 아달랴를 축출하고 그 다음에 자신과 모든 백성들과 왕을 당사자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세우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언약을 보시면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선포하고 그동안 아달랴에 의해서 강요되었던 바알 종교를 제거한 일을 합니다. 온 백성이 바알 신전에 몰려가서 바알 신당을 부수고 제단을 뒤엎고 형상들을 완전히 파괴한 뒤에 바알의 제사장이었던 맛단이라는 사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여호야다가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 곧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레위 제사장들에게 맡겼고, 이들을 통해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문지기를 두어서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서 부정한 자들이 성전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에는 없고 역대기에만 있는 내용으로서 이 역대기 기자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얼마나 마음을 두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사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여호야다는 남유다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다시 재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단락은 20절과 21절 말씀인데, 요아스라는 사람이 유다의 제8대 왕으로 등극하는 장면입니다. 혁명에 참여했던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들의 방백, 즉 장로들과 백성들이 요아스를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서 그를 보좌에 앉히고 왕으로 선포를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을 보면 아달랴의 폭정으로 말미암아 억압에 시달렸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함이 회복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단락은 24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인데요, 요아스의 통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아스라는 사람은 7살 때 왕이 되어서 40년 동안 통치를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고 또 왕으로 즉위하게 된 것을 기억하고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또 대제사장이었던 또 자신의 고모부가 되는 여호야다의 뜻을 따라서 두 아내와 결혼하고 그 사이에 자녀를 낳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교훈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겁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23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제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반열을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그들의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요아스의 고모부이기도 하고 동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의 주도로 말미암아 남유다가 정치적 또 종교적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호야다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때 당시 이 여호야다라는 사람의 나이가 결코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성경을 보면 그가 130세까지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개혁과 또 정치적인 개혁을 행할 때 이 여호야다의 나이는 거의 100세에 이르는 나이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100세에 다다른 사람이 무슨 기력이 있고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냥 남은 인생 그냥 살다가 그냥 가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그러나 여호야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으로 자신과 모든 백성과 왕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남유다 백성들이 언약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회복하는 것이고, 또 그것이 그들의 살 길임을 알았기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따라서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과업이라고 생각하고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간 것입니다.
여러분, 북왕국을 보면 예후라는 사람이 오므리 왕조를 몰아내는 개혁을 행한 것을 봅니다. 그런데 북왕조의 개혁과 남유다의 개혁이 모두 아합의 가문을 축출하는 것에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 결과가 완전히 다르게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후는 바알 종교를 제거한 후에 여로보암이 세운 국교를 장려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행한 개혁은 반쪽짜리 개혁이 있는데, 그러면 그가 왜 그런 개혁을 했냐? 결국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개혁을 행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게 유익이 되는 만큼만 개혁을 행한 거죠. 그러나 여호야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제사장으로 온전한 종교 개혁을 이루어냅니다. 바알 종교를 축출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일을 감당하죠. 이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할 수 있게 되었고, 또한 제사장들과 찬양대가 세워져서 하나님과의 예배가 회복되고 찬양이 회복되고, 그리고 부정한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문지기를 세워둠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의 정체성을 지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여호야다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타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돈이라는, 쾌락이라는, 정욕이라는, 성공이라는 바알들을 섬기는 세상입니다. 문제는 교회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였다고 하는 교회도 이 세상의 유혹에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음성이 희귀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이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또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여호야다는 주도 면밀하게 움직였습니다. 7년 동안이나 시기를 기다리면서 목숨을 걸고 종교 개혁을 준비하였고 정치적인 개혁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자신의 모든 힘을 동원해서 완성시켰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이렇게 기다리고 또 주도 면밀하게 준비하여서 또 그 일을 이루는 데 있어 내 생명을 드리기까지 헌신함이 있어서 결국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과 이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는 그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이 무엇이냐면, 마땅히 섬길 자를 섬길 때에 우리의 삶에 평안이 회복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23장 20절 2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칼로 죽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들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이 요아스 왕을 인도하여 왕궁에 이르러 그를 보좌에 앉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어떤 일이 있냐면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그냥 넘어갈 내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잘 보세요. 이때 당시 요아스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7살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7살짜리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왕이 되니까 온 땅의 백성들이 즐거워하고 성중이 평온하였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게 된 거죠? 이유는 단 하나죠. 바로 정통성이 있는 다윗의 가문의 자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세워졌기 때문에 백성들이 기뻐하고 성이 평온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시니까 그의 통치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질서가 회복되어지고 기쁨이 회복되어지고 평온함을 얻게 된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왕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때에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아달랴와 같은 사단의 억압과 통치를 받아서 괴로움과 고통과 기쁨이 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 주님이 아니면, 그것이 아닌 다른 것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게 되면 우리에게는 기쁨과 평안함과 행복이 있을 수 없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우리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만 그때 진정한 행복과 만족과 즐거움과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모신다고 할 때 이 요아스가 왕이 되는 것처럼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분이 나의 왕이 된다는 게 무슨 영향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만이 우리의 질서를 잡아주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평안함과 기쁨을 회복할 수 없습니다. 돈, 권력, 명예, 자녀, 기타 등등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함을 주지 못합니다. 오직 진정한 왕 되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실 때 진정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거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생각하시고 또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분이 주시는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왕이 될 만한 분을 나의 삶의 왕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님밖에는 우리 삶의 왕이 없습니다. 그 주님만을 우리의 삶의 왕으로 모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은혜 주시기를 소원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